KA4 카니발의 천장형 모니터 17.3인치로 작업을 완성했고요. 기존에 마이크 있는 부분에 천장형 모니터를 작업을 했어요. 그러면서 그 원래 있던 순정 부품은 좀 사이드로 옮겨놨죠. 그대로 배선 연장해서 옆으로 옮겨놨습니다. 약간 없애지 않고 옆으로 옮기고 그 자리에다가 천장형 모니터를 작업을 했고요. 나중에 여기다가 미러링 되는 것을 하나 꽂아두면 핸드폰과 이제 미러링이 되겠죠. 여기다 USB가 있고 HDMI가 있고 또 SD 카드 슬롯이 있기 때문에 USB나 SD 슬롯에다 영화를 넣고 지금처럼 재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슬림형이다 보니까 좀 이렇게 밀착되어 있는 그런 느낌을 갖고 있고, 반자동입니다. 요즘엔 자동을 많이 쓰는데 지금 소유자분께서는 이제 반자동 제품을 선택을 하는 바람에 반자동 제품으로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블랙박스는 4채널 블랙박스 사이드에 이렇게 달아놨죠. 그래서 보시면은 전방화면, 후방화면, 사이드, 사이드, 이쪽이 운전석 쪽, 조수석 쪽 4채널 블랙박스로 시공을 했고요. 그리고 이 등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여기서 무슨 작업 같은 걸 할 때, 밑에 부분에서 작업 같은 걸 할 때, 아니면 비상시에 이렇게 가지고 내 차의 위치를 알릴 수 있고, 아니면 작업을 할 때 등을 밝힐 수 있는 요 밑에 부분을 이 LED가 좀 빛을 내주니까 밖에서도 어떤 작업을 할 수가 있겠죠. DVD 플레이어에 천장형 모니터에 그 음성을 출력할 겁니다. 88.1로 맞춰 놓으셨죠?
Come a little closer 'cause you look thirsty. I'ma make it better, slip it like a Slurpee. Snow cone chili, get it free like
네, 생각보다 FMT인데도 음질이 좀 손상은 있는데 그렇게 막 깨지거나 노이즈가 많이 타진 않습니다, 지금 현재. 네, 이렇게 해서 천장형 모니터와 뒤에 LED 4채널 블랙박스 시공을 카니발에 완성해 놨습니다.